네, HPSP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지금 차트를 보면 캔들 자체가 여기 구간을 이탈하고 나서부터 과대급락으로 이제 계단식으로 계속 하락을 하고 있거든요. 지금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았어야 되는데 이 구간도 좀 이탈을 해준 걸로 보여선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을 확률이 높아요. 장기적으로 기존에 여기서 고점 구간에서 저항을 한번 받았던 걸로 보면 이 구간이거든요. 41,600원 구간인데 한 번 더 저는 일단 이 구간까지는 일단 도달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도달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횡보를 또 할 가능성도 존재해가지고 그거 여부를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<coughs> 제 생각에는 보통은 이렇게 하락을 이렇게 계단식으로 하게 되면 하방 압력이 좀 높다 보니까 매물대가 이렇게 계속 쌓이거든요. 그러면 한 번에 좀 돌파하기는 힘들어요. dead cat bounce가 이렇게 뜨면서 다시 한번 가라앉는 경우가 많은데 캔들 자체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이 구간에 다시 한번 안착을 해줘야 되거든요. 기존에 보시면 이 구간을 돌파를 한 다음에 이제 갭상승이 일어난 걸 볼 수 있고, 이 구간도 여기를 지지를 받고 나서 이렇게 대파동으로 올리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여기를 닿게 된다면 한 번 더 이 구간에 안착을 해야지 저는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대략적으로 44,150원 구간이거든요. 도달을 했을 때 바로 V자로 올라가서 이 구간을 뚫고 이렇게 지지해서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, 아니면 그냥 횡보를 일단 한 다음에 횡보를 해야지 좀 추세 자체를 어느 정도 꺾을 수 있어요. 단기적으로 지금 이 추세를 계속 닿으면서 계속 고점 구간이 닿을 때마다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거라서 이 추세를 뚫으려면 캔들 자체가 이렇게 상승이 나와서 캔들 자체가 여기 안착을 해주던가 아니면 횡보를 해서 시간 조정으로 좀 돌파를 좀 해줘야 돼요. 시간 조정으로 이렇게 돌파를 한 다음에 한번 두드렸을 때 거래량이 좀 터져준다면 여기 안착을 하고 이렇게 가거든요. 네, 이것만 좀 유의를 하시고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그리고 지금 많이들 신청하셔서 받아가고 있는데 제가 요점만 정리된 전자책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못 받으신 분들은 신청하셔서 받아가세요. 여러분들 아는 게 힘입니다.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알아야 돈을 더 벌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어서 수익 내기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종목 선정이 어렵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시장 주도 종목을 조금 더 빨리 파악하고 잡을 수 있는 검색기를 준비했어요. 추천주나 대응 전략 말고 내가 직접 스스로 매매해 볼 수 있는 검색기를 받고 싶다 요청을 하셔서 준비를 했는데 주식을 잘 몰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거든요. 저도 5년 넘게 잘 활용하고 있는 검색기인데 지금 이게 보시면 굉장히 투박한 느낌이지만 매수 가능한 종목을 이렇게 잘 골라줍니다. 저는 수익 내면서 잘 활용하고 있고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제 채널 영상 구독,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.
물론 100%는 아니지만 90% 이상 확률로 수익 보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딱 이런 종목들만 뽑아주니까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100%, 200% 상승할지 우리 시청자분들은 종목을 찾는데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개인적인 일이나 업무 편하게 보시면서 하루에 딱 5분만 투자하시면 돼요. 무조건 써보세요. 어차피 무료이고 요즘 시장은 가는 놈이 더 간다고 이렇게 수익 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매매를 해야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이에요. 5750-4936으로 전자책은 숫자 1, 검색기는 숫자 2, 둘 다 받고 싶으시면 숫자 1, 2 다 보내시면 보내드릴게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